이번에 1번 문제는 36의 음의 제곱근을 구하라는 것이기 때문에 일단 36의 제곱근을 구해보면 플러스 마이너스 6이 나왔는데 여기서 음의 제곱근을 구하라는 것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6이 됩니다. 그리고 2번은 8의 음의 제곱근을 구하라는 것이므로 루트 8은 플러스 마이너스 2루트 2로 표현할 수 있고 이것의 음의 제곱근은 마이너스 2루트 2가 되게 됩니다. 그다음에 3번은 제곱근 16의 양의 제곱근을 구하라는 것인데 일단 제곱근 16은 루트 16이므로 4로 나타낼 수 있고 이 4의 제곱근을 표현해보면 플러스 마이너스가 있고 플러스 마이너스 2가 되고 이중 양의 제곱근은 2가 되게 됩니다. 4번은 제곱근 36의 음의 제곱근을 구하라는 것인데 이것은 루트 36은 6이 되고 이 6의 음의 제곱근을 구하라는 것이므로 마이너스 루트 6이 되게 됩니다. 그 다음 5번은 마이너스 9의 음의 제곱근을 구하라는 것인데 마찬가지로 마이너스 9는 0보다 작은 수이기 때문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문제 6번은 13의 양의 제곱근을 구하라는 것이므로 플러스 13으로 표현을 할 수 있습니다.